한때 이 세상은 몹시 삐딱했습니다. 모든 것이 구불구불 비틀비틀. 길은 이랬고 집은 저랬고 심지어 사람들의 마음마저 조금은 구부러져 있었죠. 건축가는 무너지는 건물을 탓하지 않았고 길을 잃은 사람은 지도를 원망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건 너무 당연한 일이었거든요. 곧게라는 단어 자체가 쓰이지 않는 죽은 말이었으니까요. 그런 세상에 조금 쓸데없이 진지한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이름은 꼬부리. 꼬부리는 남들과 다르게 생각했어요. 왜 우리는 항상 비틀거리기만 해야 할까? 세상을 조금이라도 곧게 만들 수는 없는 걸까? 당연한 걸 묻는 사람은 언제나 좀 외롭습니다. 꼬부리도 그랬어요. 밤마다 그는 모래사장에서 손톱이 닳도록 직선을 그렸습니다. 하지만 아침이 되면 바람은 모든 걸 휘게 만들었죠. 그리고 사람들은 웃었어요. 저 꼬마 또 곧은 걸 찾고 있대. 어차피 다 휘어질 건데 뭘 저리 애쓰나. 그러던 어느 밤 꼬부리의 머리 위로 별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아주 오래된 별이었어요. 세상에 단 하나 남은 진짜 별. 별은 물었습니다. 꼬부라, 진심으로 세상을 곧게 만들고 싶니? 꼬부리는 대답했어요. 네, 가끔은 똑바로 살고 싶거든요. 별은 웃었어요. 아주 오래, 아주 쓸쓸하게. 그리고 하나의 공식을 알려줬습니다. 3, 4, 5. 3부 앞으로 가고 4부 옆으로 가고 대각선으로 5부를 연결하면 너는 직각을 얻게 될 거야. 이건 간단한 숫자놀이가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전혀 다른 방법이었죠. 그날 밤 꼬부리는 진심을 다해 걸었습니다. 셋, 넷, 다섯. 그리고 모래 위에 완벽한 직각 삼각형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순간 꼬부리는 알았어요. 직각은 억지로 펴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길을 인정하며 만드는 거라는 걸. 다음 날 세상은 웅성거렸습니다. 어떤 이는 비웃었고 어떤 이는 무시했으며 또 어떤 이는 조용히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아주 소수의 사람들은 꼬부리 옆에 섰습니다. 그들은 모래사장에 직각을 그리고 구불구불한 집을 다시 세우고 휘어진 길을 새로 닦기 시작했어요. 물론 모든 게 변한 건 아니었습니다. 구불구불한 건 여전히 편했거든요. 휘어진 길은 때때로 훨씬 아름다웠거든요. 사람들은 직각과 곡선을 넘나들었습니다. 때로는 곧게, 때로는 삐딱하게, 때로는 똑바로, 때로는 살짝 비틀어. 그 자유야말로 진짜 직각이 준 선물이었습니다. 어느 저녁 꼬부리는 다 부서진 자 하나를 들고 별을 올려다 보았습니다. 별님 고마워요. 똑바로 걷는 법도 배웠고 때로는 휘어도 괜찮다는 것도 알았어요. 세상은 여전히 삐뚤삐뚤하지만 가끔씩은 딱 맞아떨어진다는 걸 우린 알게 됐습니다. 그거면 충분하지 않을까요?